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셈 성경원전 염찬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헬라어문법 에베소서 4장 14절 말씀 읽으면서 문법 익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문법도 익히고 또 성경도 읽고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본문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잔뜩 꽉 차게 화면 키워놓고 시작합니다. 본문 읽어드리겠습니다. 천천히 읽겠습니다. Ἵνα μηκέτι ὦμεν νήπιοι κλυδωνιζόμενοι καὶ περιφερόμενοι παντὶ ἀνέμῳ τῆς διδασκαλίας ἐν τῇ κυβείᾳ τῶν ἀνθρώπων ἐν πανουργίᾳ πρὸς τὴν μεθοδείαν τῆς πλάνης. 예, 이런 본문 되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Ἵνα μηκέτι ὦμεν νήπιοι κλυδωνιζόμενοι καὶ περιφερόμενοι παντὶ ἀνέμῳ τῆς διδασκαλίας ἐν τῇ κυβείᾳ τῶν ἀνθρώπων ἐν πανουργίᾳ πρὸς τὴν μεθοδείαν τῆς πλάνης. 예, 이런 본문 되겠습니다. 이제 화면을 조금 키워서 한 단어 한 단어 살펴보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ἵνα는 이제 종속 접속사이고요. 이제 가정법을 받아서 문장 안에서 여러 가지 품사 역할을 합니다. 명사 역할도 하고요. 형용사 역할도 하고 부사 역할도 합니다. 이제 명사 역할 할 때 명사절이라고 부르고요. 형용사 역할 할 때 형용사절이라고 부르죠. 부사절로는 이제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명사 역할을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것도 다 알아야 되니까요. 명사는 문장 안에서 주어, 목적어의 기능을 합니다. 그 다음에 보어로도 쓰입니다. 그러면 이건 보어는 주격 보어나 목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 즉 설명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사절로 쓰일 때, 부사절로서 쓰이면은 이게 이제 여러 가지죠. 대체적으로 ἵνα 가정법이 부사절로 쓰일 때는 이유, 원인, 목적, 결과 주로 이제 이렇게 쓰입니다. 본문에는 목적 용법으로 쓰였습니다. 그러면 가정법이 이제 오멘이죠. 여기 길어진 거 보니까 오멘이에요. 자, ἵνα μηκέτι 요거는 이제 부사어고요. 부사어가 뭡니까? 동사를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는 거예요. 명사를 자세히 설명하면은 형용사라 그러고, 부사를 다시 설명하면은 아 저기 예, 동사를 설명하면은 부사다. 우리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μή는 이제 부정어죠. 뭐뭐 아니다. 그 다음에 ἔτι가 합쳐진 부사어입니다. 카파는 사이음으로 그냥 들어온 거예요. 발음상. μηκέτι 이제는 아니다. 더 이상 아니다. ἔτι가 여전히, 아직, 지금 뭐 그런 뜻입니다. μή는 아니다 뜻이고 그 다음에 오멘이죠. 오멘. 예, 오멘은 요건 εἰμι 동사의 가정법 현재 능동태 1인칭 복수입니다. 원래는 오멘이 이제 이렇게 와야 되겠죠. 예, 이렇게 와야 되는데 이게 이제 길어졌어요. 오멘 그러고. 예, 오멘 이렇게 길어졌네요. 그래서 그는 가정법입니다. 현재 능동태 1인칭 복수. 이제 parsing은 어떻게 하냐면은 예, 지금 설명했듯이 길어지면 가정법, 시상 시그마가 보이면은 과거, 시그마가 안 보이면은 현재. 그 다음에 μήν을 보고 능동태 1인칭 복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이상 되지 않도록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뭐뭐이지 않도록, 되지 않도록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νήπιοι, 요거는 이제 명사죠. 요거는 이제 남성 명사예요. 원형이 ὦς니까 어린이, 유아 이런 뜻입니다. νήπιος. νήπιοί니까 명사, 남성, 복수, 주격. 자, 주격으로 쓰였으면 아까 저기 주격으로 쓰이면은 이제 그 주어에 해당되는 건데, 예, 그러면 주어나 주격 보어가 되겠죠. 목적어는 이제 이건 대격이 나와요. 그 다음에 이것도 대격입니다. νήπιοι. 자, 보어라고 하는 것은 주어의 모습이나 상태죠. 주어의 모습이나 상태 혹은 신분이나 직업 이런 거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어린이가 되지 않도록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μηκέτι까지 더 이상 우리가 어린이가 되지 않도록, 어린이이지 않도록, 어린 존재가 되지 않도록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κλουδονιζόμενοι 그랬네요. κλουδονιζόμαι 원형 동사는 그래요. 어미가 ομαι로 끝나는 동사는 우리가 depo 동사라고 그럽니다. Depo라고 하는 것은 deponent 동사인데 자기 태를 버리고 다른 태를 취하다 그런 뜻입니다. Different 그러면 다른 그런 뜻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다른 것을 취하는 동사를 우리가 deponent 동사라고 그러고요. 그리고 κλουδονιζόμαι는 흔들리다, 요동치다 그런 뜻을 나타내는 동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동사 의미는 파악했으니까요. Parsing을 하겠습니다. Parsing은 자, 헬라어는 항상 어디에서 읽냐면은 어미에서 읽는 거예요. 예, 어미에서 읽는 겁니다. 여기 어미인데 보면은 오멘이 나오고 명사 꼬리가 붙으면은 분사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시상이 시그마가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 시그마나 혹은 세가 이렇게 보이느냐 그래야 되는데 안 보여요. 예, 그러니까 분사에서는 이제 시그마가 보이냐 안 보이냐 요것만 따지면 되는데, 예, 그래서 보이질 않습니다. 보이질 않으니까요. 그러면 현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오멘이 보이면은 중간태나 현재 수동태 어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이를 보고 남성 복수 주격 이렇게 하면 돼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자, 요거 오메노이가 다 이제 어미인데, 오멘이 나오면, 예, 현재 능동태 현재 수동태 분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 끝에 있는 명사 어미, 요거를 보고 남성인지 여성인지 성수격을 파악하면 됩니다. 오이니까 그거 오이 똑같죠. 그러니까 남성 복수 주격 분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남성 복수 주격 분사는 남성 복수 명사와 연관이 되어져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요거를 설명하는 말입니다. 이렇게 형용사처럼 설명을 했어요. 분사도 우리가 공부를 하면 길어지긴 하지만 분사는 우리가 자꾸 문법 공부를 해야 되니까요. 세 가지는 아닙니다. 1. 독립적, 요거를 실사적, 명사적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는 이제 요거는 이제 형용사적으로 사용되는 거예요. 즉 명사 수식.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동사를 설명하는, 이걸 서술적 용법이라 그랬는데, 요럴 때 이유, 원인, 목적, 양보, 뭐 결과 등등등 여러 가지로, 그 다음에 시간, 뭐 그 다음에 부대 상황 등 여러 가지 의미로 쓰여요. 그래서 분사를 공부 다 하면 헬라어 공부, 언어 공부 거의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분사가. 여기에서는 명사로 수식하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죠. 그 다음에 καὶ 똑같은 것이 연결이 됐어요. 어미를 보니까 όμενοι 여기랑 똑같으니까 일단 όμεν이 보였어요. 동사에서 όμεν이 보였으면은 중간태, 수동태, 현재, 분사 어미다. 그 다음에 여기 οἱ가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요거 가지고 남성 복수, 주격, 성수격을 알아내면 됩니다. 만약에 앞에 어떤 시그마나 그런 시상이 있으면은 과거가 되겠습니다. 여기 없으니까 현재. 그래서 분사, 현재, όμεν이니까 중간태, 수동태, 그 다음에 οἱ가 나왔어요. οἱ는 남성 복수 주격. 요것도 용법은 앞에와 마찬가지로 νήπιοί를 꾸며줍니다. 요 동사는 περιφέρω라고 하는 동사고요. 요게 이제 수동태로 쓰일 때는 떠돌아다니다, 밀려다니다, 끌려다니다 그런 동사입니다. 능동태로 쓰이면은 뭐 지탱하다, 데리고 가다, 뭐 견디다, 들고 다니다 이런 의미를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πάντι, πάντι는 πᾶς 형용사죠. 모든, 뒤에 명사가 있습니다. ἀνέμω가 있습니다. 자, 형용사는 자기 성수격이 없어요. 형용사는 항상 자기가 수식하는 명사의 성수격을 입어요. 그러니까 이 형용사가 뭐로 꾸미는가? 같은 여격 명사를 찾으면 되겠죠. 예, 여기 있습니다. ἀνέμω. 이건 ἀνέμος라고 하는 명사고요. 바람, 기본 의미는 바람 부는 바람, 바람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비유적으로 의미론적으로 사용이 되면 어떤 사조, 사상의 흐름, 그 다음에 풍조, 어떤 풍습의 흐름, 경향, 어떤 성향 그런 거죠. 그런 걸 나타내는 겁니다. 자, 요거는 명사어미니까요. ὠς, οὐ, ὠ, ὢν 여기에 해당하니까요. 남성 단수, 여격 혹은 국격, 척격.
자, 그래서 여기서는 여격이나 척격 둘 다가 다 가능하고요. 여격은 뭐뭐에게, 뭐뭐에 그렇게 되죠. 모든 풍조에 끌려다니는, 모든 풍조에 밀려다니는 유아가 더 이상 되지 않도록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어떤 풍조고 어떤 사조냐면 가르침, τῆς. 자, 우리가 문법 위주니까요. τῆς 여성 단수 속격이죠. 그러면 이것도 여성 단수 속격. διδασκαλίας 그래요. διδάσκω 가르치다 그런 동사와 같은 의미죠. 그 다음에 선생님 그럼 διδάσκω, διδάσκος 그러나요? διδάσκαλος 그러죠. διδάσκαλος 그러면 선생 뭐 그런 뜻이고요. διδασκαλία 그러면 그 선생님이 가르치는 가르침, 교훈, 교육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 교훈, 가르침의 풍조, 사조에 떠밀려 다니지 말라 않도록 그런 뜻이죠. 그런데 이 교훈은 어떤 교훈이냐면은 사기 안에, 속임 안에 있는 교훈이네요. 자, 먼저 parsing을 할게요. 테, 여성 단수 3격이네요. 여성 단수 3격, 여격. 여기 n이 있으니까 척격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국격으로 보면은 의한 그렇게도 되는데 사기에 의한 그런 것보다는 사기 안에 있는, 속임 안에 있는 그런 뜻입니다. 이 큐베이아가 주사위놀이, 우리나라 말로는 그게 우리나라 말인지 일본 말인지 모르겠는데, 예, 그 야바위라는 거 여러분들 혹시 아시나요? 예, 길거리다 옛날에는 그런 게 많았는데 지금은 잘 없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이렇게 길가에서 책상 하나 놓고 조그만 컵 하나 갖다 놓고 그 안에다 뭐 놓고 막 이렇게 하는 거, 그런 걸 야바위라 그러거든요. 주사위 있는 거 아니면 어떤 그 물체 있는 거를 찾아내는 거죠. 그런 걸 야바위라 그럽니다. 그런 일종이에요. 주사위 놀이, 속임, 사기 그런 거 다 사기치는 거죠. 눈속임으로. 예. 사람들의 그 사기 안에 있는 가르침, 사기에 의한 가르침도 돼요. 그러면 사기에 의한 가르침 그러면은 요거를 국격으로 봐야 돼요. 예. 여성 단수 3격, 이거는 척격도 가능하고 국격도 가능하고, 척격으로 하면은 뭐뭐 안에 있는 그렇게 번역을 하면 되고요. 국격을 하면 뭐뭐에 의한 이렇게 번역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on이니까요. 문법 공부해야 되니까 예, 여기 ἀνδρόπος니까요. 남성 복수 속격입니다. 그죠? 사람들의 그 사기에 의한 가르침의 그 풍조에 이리저리 밀려다니지 않고 흔들리지 요동치지 않는 어린 유아가 더 이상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않도록 그렇게만 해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 ἐν πανουργίᾳ 그랬네요. πανουργία가 간교, 교활함, 기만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도 ἐν 삼격이 있고 여기도 ἐν 삼격이 있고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은 같은 성격이겠죠. 그러면 이렇게 가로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사람들의 사기에 의한 사기 안에 있는 그랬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뭐 사기나 교활함이나 간교함이나 똑같네요. 예, πανουργία 요것도 그러면 여성 단수 삼격인데 국격으로 하면 뭐뭐에 의한이고요. 그 다음에 척격으로 하면 뭐뭐 술책 안에 있는. 그럼 요것도 요거 가르침을 설명하게 되겠네요. 예. 근데 뭐를 위한 술책이냐면은 μεθοδεία네요. μεθοδεία가 간계, 술책, 모략 뭐 이거랑 비슷하네요. 궤계. 예, πρὸς 대격이면 뭐뭐를 위한 목적을 나타내거든요. πρὸς 대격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πρὸς 대격 명사는 목적을 나타냅니다. 그럼 뭐뭐를 위한, 뭐뭐를 위하여 이렇게 번역이 되겠죠. 술책을 위한 기만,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간계를 위한 기만. 요거 뭐 두 개가 서로 비슷한 단어라서요. 그 다음에 πλάνης 그랬네요. τῆς, 요것도 parsing을 할까요? τήν이니까요. 여성 단수 대격이고요. 그래서 πρὸς 대격이고요. 요거는 요 말을 꾸며주는 거죠. πλάνης는 πλάνη라고 하는 명사, πλάνη는 질 얘기를 해서 벗어남, 그 다음에 잘못, 방황, 배회, 헤매임 뭐 그런 뜻이에요. 약간 방황에 대한 헤매임의 뭐 요 정도로 여러분들이 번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헤매임의 술책.
그런 술책을 위한 그 간교, 기만 안에 있는 가르침, 기만에 의한 가르침, 의한 국격이 더 타당하게 여겨져요. 느낌상. 예, 여러분들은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파싱은 이제 뭐 다 비슷하니까요. 그죠? 요거 여성 단수 대격, 여성 단수 S니까요. 속격, S 속격. 예, 이렇게 헬라어는 서로 수식하는 그 언어들이 같은 성수격을 띠고 있기 때문에 해석하기가 그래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참 감사한 언어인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